애민 사상. 신동준님의 책이죠. 공자 사마천의 상반된 평가. 춘추시대 말기에 활약한 현상 안영은 관중 사후 대략 100년 뒤에 태어난 공자와 거의 비슷한 시대를 살았다. 두 사람 한 번도 조우한 적이 없다. 논어에서는 안영에 대한 공자 언급이 딱 한 번밖에 안 나온다. 공자가 안영을 그다지 높게 평가하지 않았음을 알 수 있다. 공야장에 해당 대목이다. 안영은 사람과 더불어 사교를 잘해 사람들이 오랫동안 그를 공경했다. 칭송이긴 하나 극찬이다. 안영은 자가 중이고 시호는 평이다. 시호와 자를 합친 평중을 이름 대신 영으로 사용해서 흔히 안평중이라고 불린다. 춘추자전에도 안평중이라고 기록되었다. 안영이 지은 것으로 알려진 안자춘추에서는 공자와 안영에 관한 일화가 모두 6번 나온다. 여기서도 공자가 안영에게 누차 굴복당한 것으로 묘사되어 있다. 공자가 안영을 그다지 높게 평가하지 않았다는 것에 대한 보긴이 떠온다. 안영을 추종하는 자들이 손에 의해서 안자춘추가 편제된 결과로 보인다. 여기서 나오는 공자와 안영에 관련된 일화가 대부분 역사적 사실과 동떨어진 것이긴 하나 당시 일각에서는 공자보다 안영을 더 높이 평가하는 흐름이 존재했음을 보여준다. 공자와 안영에 대한 평가는 논어에서 모두 4차례에 걸쳐서 정나라 집장대주 자산과 극찬한 것과 대비된다. 자산을 후술한 바와 같이 공자의 사상적 스승으로 논어에 나오는 군자의 롤모델이기도 하다. 이에 반해서 사마천은 춘추 전국시대에 등장한 현상 가운데 안영을 가장 높게 평가했다. 사마천 열전에서 패도를 추구한 자산을 포함시키지 않은 것도 공자와 대비된다. 사마천은 자기 관한 열전에서 그 이유를 이같이 밝혔다. 관중은 세인이 흔히 현신이라고 말하지만 공자는 그의 그릇이 작다고 지적했다. 주나라 왕도가 쇠미한 가운데 제환공이 현명 제후였는데도 불구하고 그에게 왕도를 적극 권한 대신 패도를 추구한 것을 지적한 것이 아니겠는가. 안자는 제장공이 대부 최저에게 죽임당하자 시신 위에서 엎드려 곡을 하고 예를 다한 후 떠났다. 이것이 어찌 의를 보면은 용기를 드러내지 않은 적이 없다고 말한 사례가 아니겠는가. 간화를 할 때면 군주의 면전을 해서 심기를 거스르며 시비를 가리는 범한을 향했으나 용만을 범한다는 거죠. 이 어찌 나아가면 군주에게 충성을 다할 것을 생각하고 물러나면 군주의 과실을 보완한다는 취지에 부합된 것이 아니겠는가. 안자가 다시 살아난다면 나는 그의 비록 말재치를 들어서 마부 노릇을 할지라도 이를 크게 기뻐하면서 택할 것이다. 안영을 얼마나 사모했는지 능히 짐작해 주는 글이다. 관중을 관자라고 칭하지 않고 굳이 관중이라고 표현한 데 반해서 안영을 높여서 안자로 표현한 것 자체가 두 사람에 대한 그의 기본 입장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다. 공자와 사마천이 패도를 향한 자산 및 관중과 왕도를 향한 안영을 두고 이처럼 극명하게 엇갈린 행보를 보인 것은 난세에 대한 인식 차이에서 비롯된 것이다. 공자는 군주에게 간화를 할지라도 범화를 하는 식의 면절 정쟁을 그다지 높게 평가하지 않았다. 자칫 역린을 인해서 무고한 목숨을 잃을까 우려한 것이다. 이에 반해 사마천은 안영의 면절 정쟁을 높이 평가했다. 사마천도 이렇게 했지 않습니까? 한무제한테. 제장공이 시해를 당했을 때의 행보를 두고 을을 보면 용기를 드러내지 않은 적이 없다고 평한 것도 같은 맥락이다. 죽는 것보다 더 수치스러운 공격을 당하고도 선친의 위협인 사기 집필을 끝내 완수한 사마천은 죽음을 무릅쓰고 신앙 도리를 다한 자들을 보고 동병상련의 느낌을 받았을 것이다. 객관적인 역사적인 사실을 기록하는 데 충실한 춘추자전의 경우는 논어 및 사기가 거의 아무런 관심을 기울이지 않는 진나라와 오나라 현상인 숙향과 계찰의 행보를 매우 소상하게 소개해놓고 있다. 관중과 안영의 행보에 관한 기록보다 오히려 많다. 특히 관중의 경우는 매우 소략하기 그지없다. 숙향과 계찰은 안영처럼 왕도를 행한 인물이다. 후대의 맹자처럼 왕도를 극도로 숭상한 경우에 속한다. 춘추자전의 자살에 대한 기록은 숙향 및 계찰과 비교할 때 비슷하거나 약간 많은 수준이다. 특별한 의도가 있었다고 보기에는 사료 자체의 차이로 인해서 이런 불균형이 있었다고 보면 이상하게 생각할 것도 없다. 그러나 춘추자전도 중요 대목보다 이른바 군주활의 사평을 가해놓았으며 전체적으로 볼 때 패도보다 왕도를 높였다. 숙향과 계찰의 행보를 자세히 소개한 이유가 여기에 찾을 수가 있다. 안자춘추는 안영에 대한 일화를 실어놓았으나 어디까지나 역사적 사실에 기초한 것인지 짐작하기가 쉽지 않다. 공자에 관한 온갖 일화를 실어놓은 공자세가에 비유할 만하다. 그보다는 춘추자전에 실려있는 일화를 토대로 그의 행보를 살펴보는 게 훨씬 낫다. 제장공은 야심이 많은 인물이었다. 그는 진나라에게 빼앗긴 중원의 패자 자리를 되찾아오고자 했다. 기원전 552년 진나라에서 내분이 일어났다. 권력 다툼에서 패한 난씨의 일족인 난영이 초나라로 망명했다가 이듬해 가을에 제나라로 망명했다. 제나라에서는 이미 난씨의 무리인 지기와 중항휘, 주작, 형괴 등이 망명했다. 제장공은 난영이 망명했다는 소식을 듣고 크게 기뻐했다. 그러자 안영이 간했다. 우리는 진나라와 결맹했습니다. 신의를 잃으면 자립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난씨를 받아들여서 장차 어디에 쓰려는 것입니까? 이거 보면 춘추시대 때 웃긴 게 막 그 망명객들을 막 받아들인 게 이상하죠. 예. 제장공이 크게 웃었다. 우리는 제나라와 진나라가 필적할 만한 나라요. 그러니 우리가 그들보다 약하다고 말할 수가 없어. 과인이 어찌 진나라를 섬길 수가 있겠소. 난영이 제장공을 발견하면서 눈물로 도움을 청하자 제장공이 위로했다. 너무 염려치 마시오. 경이 다시 진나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겠소. 제장공은 내심 난영을 이용해서 진나라를 친 뒤 중원의 패권을 차지할 속셈이었다. 제장공의 이런 야심을 무턱대고 탓할 수는 없었다. 문제는 실력이다. 객관적으로 볼 때 제나라는 여러모로 진나라와 비교가 되지 않았다. 그러나 그는 이를 무시했다. 얼마 후 진나라가 원나라와 국권을 맺으려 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난영을 불러 말했다. 이번에 진나라 군주의 딸이 원나라 출가한다고 하니 우리나라에서 내의 차원에서 인첩 한 사람을 진나라로 들여보낼 생각이요. 듣건대 그대는 고국 땅의 장수 서호와 가까운 사이라고 하니 이번 기회에 그와 손잡고 진나라를 치는 것이 어떻겠소. 인첩은 귀인에게 시집가는 여인이 데리고 왔던 시첩을 말한다.
대신 신부의 질녀와 여동생으로 충당했다. 안영이 대답했다. 고국 땅 사람들이 비록 저를 좋아할지라도 진나라 도상을 치기가 어렵습니다. 반드시 군주가 군사를 이끌고 와 후원해 줘야 합니다. 제가 먼저 고국 땅을 출발해서 진나라 도성으로 쳐들어갈 테니 군주는 위나라를 친다는 소문을 낸 뒤 북양 땅을 경유해서 북향하여 진나라를 치도록 하십시오. 양면으로 협공하면 능히 진나라 도성을 깨뜨릴 수가 있습니다. 기원전 550년 가을 제장공이 대군을 이끌고가 위나라를 친 뒤 곧바로 엿을 몰아서 중원의 진나라를 치려고 했다. 안영이 주변 사람들에게 말했다. 군주는 힘만 믿고 맹주의 자리 나라를 치고자 하니 만일 성공하지 못하면 나라 복이지만 덕행도 없으면서 전공을 세우게 되면 반드시 우환이 군주의 몸 위에 떨어질 것이다. 권신 최저도 제장공에게 간했다. 제장공 죽인 사람이죠. 진나라를 쳐서는 안 됩니다. 신이 듣기에 소국이 대국에 화란을 틈타서 해를 가하면 반드시 재앙을 입는다고 했습니다. 군주는 이를 깊이 헤아리십시오. 그러나 제장공을 듣지 않았다. 이때 진순부가 최저에게 물었다. 장차 중국을 어찌할 생각이야? 나는 이미 군주에게 진언했으니 군주가 들어주지 않았어. 만일 군신들이 위급해지면 군주가 어찌 존재할 수가 있겠소. 그대는 당분간 이에 개입하지 마시오. 시해할 뜻을 밝힌 것이다. 진순부는 훗날 전국시대 강씨의 재난을 탈한 전씨의 조상이 되는 사람이다. 이들은 재난을 탈출할 즈음에 성씨를 진씨에서 전씨로 바꿨다. 당시 제장공은 진나라로 쳐들어가 처음에는 큰 성공을 거두었다. 파죽지세로 진공한 뒤 지금의 산시성 심수 부근에서 진나라 군사의 시체로 커다란 봉분을 만들어서 전승을 기념한 게 그 증거다. 그러나 곧바로 진나라 군사와 반격이 이어졌다. 제장공의 지원을 믿고 고국에서 반기를 든 난영 일당이 패주하자 제장공은 오히려 진나라 군사 침공을 걱정해야 하는 신세가 되고 말았다. 게다가 그는 이 와중에서 대부 최저의 아내와 사통하다가 참변을 당했다. 기원전 548년 여름 5월 최저가 제장공을 자신의 집으로 유인해 살해했다. 안영이 우려했던 일이 마침내 현실로 나타난 셈이다. 제나라 대부들은 이 소식을 듣고는 크게 놀라 두문불출한 채 조정에서 명이 내려지기를 기대했다. 제장공의 시신이 아직 최저의 집에 방치되어 있었는데 아무도 가볼 생각을 하지 않았다. 이때 대부 안영만의 반란 소식을 듣자마자 즉시 대부 최저의 집을 향해서 달려갔다. 시종이 물었다. 순사할 생각입니까? 죽은 군주가 오직 나만의 군주이겠는가? 순사할 이유가 없다. 그럼 망명할 것입니까? 그것이 내 시인가? 망명할 이유가 없다. 그렇다면 귀가할 것입니까? 군주가 세상을 떠났는데 내가 어찌 집으로 돌아갈 수가 있겠는가? 오직 사직을 지킬 뿐이다. 군주가 사직을 위해서 죽으면 따라 죽을 수 있고 사직을 위해서 망명하면 따라서 망명할 수가 있다. 그러나 군주가 자신을 위해 죽거나 망명할 경우 그의 총신이 아니라면 누가 같이 죽거나 망명하겠는가? 하물며 군주가 모시던 신하가 모시던 군주를 시해할 상황에서 내가 어찌 그를 위해서 죽거나 망명할 수 있겠는가?
안영은 최저의 집으로 들어가 시신의 허벅지를 위에 이마에 대고 호곡하고 군주가 죽었을 때 세 번 벌쩍 뛰어오르는 조문의식인 삼령을 한 뒤 물러나왔다. 이 광경을 보고 어떤 사람이 최저에게 말했다. 반드시 안영을 죽여야만 우리가 비난을 면할 수가 있습니다. 안영은 뛰어난 행자로 백성들의 신망을 받고 있다. 그를 죽였다가는 민심을 잃게 될 것이다. 그를 살려두어야 민심을 얻을 수가 있다. 안영은 곧 백성들의 신임을 얻고 있는 대부 진수무를 찾아가서 물었다. 새 군주를 모셔야 하지 않겠소? 명망은 상경이 고지와 국화에게 있고 실질 권력은 이제 최저와 경봉의 손에 장악됐으니 나에게 무슨 힘이 있겠소? 안영이 돌아가자 진수무는 이내 수레를 타고 송나라로 달아났다. 안영이 고지와 국화를 찾아가서 문의하자 이들 역시 진수무처럼 대답했다. 최저가 장차 이 나라 실권을 잡고 일당인 경봉이 그를 도울 터이니 우리가 무엇을 주장할 수가 있겠소. 안영이 크게 탄식하며 집으로 돌아왔다. 사실 후사를 세우는 일은 안영의 능력밖이었다. 쿠데타를 일으킨 최저와 경봉이 곧 고지와 국화를 불러들여서 새 군주의 옹립 문제를 논의했다. 고지와 국화가 사양하자 경봉도 이를 최저에게 일임했다. 최저가 말했다. 제영공의 아들 공자 저구가 장성했으니 새 군주로 옹립하는 것이 어떻겠소. 더구나 공자 저구의 생모는 바로 노나라 대부 숙손교회의 딸이니 장차 노나라와 관계도 좋아질 것이오. 모든 대부들이 이에 찬동했다. 결국 공자 저구가 제정공의 뒤를 이어서 보위하였다. 그가 바로 춘추시대 말기에 제나라 중흥을 도운 제경공이다. 저구가 즉위하자 최저가 집정대부인 우상, 경봉이 그 다음 자상이 되었다. 당시에는 우가 좌보다 높았다. 최저가 제나라 시조인 강태공의 사당인 태궁으로 가서 사표하면서 대부들 앞에서 이와 같이 맹세했다. 대부들 가운데 최저 및 경봉과 함께 뜻을 같이 하는 자가 있으면 큰 벌을 받을 것이다. 이는 하늘이 증명할 것이다. 사표는 굳은 의지의 표시로 개나 돼지, 말 따위의 피를 서로 나눠 마시거나 예의 바른 일을 말한다. 최저가 사표한 뒤 경봉과 고지 및 국화 등이 차례로 맹세했다. 마침내 안영의 차례가 되었다. 그는 하늘을 우러러 크게 탄식한 뒤 이같이 맹세문을 고쳐 읽었다. 나 영은 만일 군주에게 충성하고 사직을 이롭게 하는 자와 가까이 하지 않는다면 큰 벌을 받을 것이다. 이는 하늘이 증명할 것이다. 최저 등의 무력을 배경으로 대부들에게 맹세를 강요하는 험악한 상황에서 안영은 나름 신하가 지켜 나가야 할 길을 명확하게 제시한 것이다. 극도로 어지러운 상황에서 이를 행하는 것은 그리 쉬운 일은 아니다. 기개와 소신이 있기에 가능했던 일이다. 당초 제나라 공자들은 최저의 난이 일어났을 때 대거 망명했다. 최저와 경봉이 망하자 제경공이 그들을 모두 불러들여 식읍을 돌려주다. 이때 안영에게도 지금 산동성 성의 폐인 패전과 패전에 딸리는 60개 성을 하사했으나 안영은 받지 않았다. 대부 고체가 의아하면서 물었다. 부는 모든 사람이 바라는 것인데 어찌하여 그대 홀로 그렇지 않은 것이오. 경봉은 식읍을 탐하다가 끝내 망명하게 됐소. 지금 내가 보유하고 있는 고을에 패전의 땅을 더하게 되면 사람의 욕심을 꽉 채우게 되어 욕심을 꽉 채우면 망명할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것이고 망명하면 결국 한 고을도 소유할 수가 없게 되고 내가 패전의 땅을 받지 않는 것은 부를 싫어해서가 아니고 내가 가지고 있는 부를 잃게 될까 두려워하기 때문이요. 이 말 들은 고체도 일단 식읍을 받으렸다가 이후 모두 제경공에 돌려줬다. 안영의 얘기를 듣고 느낀 바가 있었던 것이다. 후대의 사가들은 안영을 두고 사마천과 마찬가지로 군주를 바르게 보필한 정신의 고대 신하죠. 표상으로 삼은 이유를 짐작하게 해주는 일화다.